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엄대표입니다. 자, 오늘 썬더코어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자, 썬더코어 솔직히 좀 아쉽습니다. 아쉬운 부분이 뭐냐면, 자, 이날 많이 올랐어요. 12%? 고가 기준으로 오른 걸 살펴본다면은 한 19%, 뭐 20% 육박하는 수치였습니다. 자, 그런데 일단 올라간 배경 자체가 빗썸 원화 상장이었어요. 빗썸에 상장되는 날 보통 상장 비밀이라고 하면서 빗썸뿐만 아니라 다른 상장 거래소에도 올라가는 그런 현상들이 많이 발생하고는 하는데, 자, 썬더코어 빗썸에서 상장한 날 올라간 게 20%밖에 안 됐습니다. 고가 기준으로. 그리고 마무리가 된 걸로 따져보면 얼마나 올랐냐면은 겨우 14%밖에 안 올랐어요. 너무나도 아쉬운 수치이기 때문에 사실 뭐 상장 비밀하고도 사실 할 것도 없었어요. 뭐 최근에 상장한 코인들, 뭐 스페이스 아이디라든지 뭐 아스타 이런 친구들을 봤을 때 사실 아스타 이후로는 세 자릿수 상장 비밀 나오는 그런 종목들이 많이 없는 것 같아서 저도 살짝 아쉬운 부분들이 있는데, 자, 일단 이렇다 보니까 이 업비트 물량 자체도 그렇게 큰 동요는 없이 마무리가 됐고 지금 이거래일 연속해서 음봉이 나와주고 있는 상황이죠. 자, 그러면 혹시라도 이날 들어갔다거나 아니면 과거에 물려 계셨던 여러분들이 이번에 이렇게 상승 탄력이 나오는데 어떻게 될까 궁금하신 분들이 좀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자, 일단 말씀을 드리면 세력이 새롭게 들어와 주기는 했어요. 들어와 주기는 했는데 조금 약해요. 제가 약하다고 해서 실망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는데 전 팩트를 일단 말씀드려야 되기 때문에 어쩔 수 없다는 부분 일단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고, 자, 썬더 보시면은 업비트에서도 사실 많이 소외가 됐었어요. 많이 소외가 됐던 부분이 뭐냐? 자, 작년 불장이었죠. 2023년 9월부터 시작된 불장이었을 때도 썬더 같은 경우에 차트를 보면 이 바닥을 딱 찍고 나서 올라간 게 몇 퍼센트 정도 되냐면 겨우 지금 기준으로도 50%밖에 안 됩니다. 너무나도 미미한 상승이고 이 구간에서 올랐던 코인들 상당히 많은데 고작 요 정도로 유지를 해준다는 건 사실 너무나도 이 구간에서 소외가 됐다라는 말이에요. 지금 이렇게 갑자기 빗썸의 원화상장 이슈로 다행히도 어느 정도 심폐소생은 되었는데요. 솔직히 말해서 핫한 코인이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핫했으려면 솔직히 이날 진짜 작정하고 뭔가를 세력들이 보여줬어야 돼요. 그런데 보여주지도 못하고 특히 요 고점을 3고점을 넘어주지도 못하고 밀렸기 때문에 아쉬운 마음이 너무나도 커요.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 자, 방법은 있습니다. 호랑이 굴에만 들어가도 정신 똑바로 차리면 산다는 말이 괜히 있는 게 아니에요. 자, 썬더코어 세력이 들어와주긴 했기 때문에 올려줄 수는 있어요. 따라서 여러분들이 뭐 하셔야 되냐면 지금부터는 일단은 관망이에요. 관망. 왜 관망을 하라라고 말씀을 드리냐면 어떤 평단에 물려있든 진짜 뭔가 퍼포먼스, 어떤 큰 신호탄을 쏴주기 전까지는 관망하셔야 돼요. 그래서 관망하시되 여유 있는 시드가 조금이라도 있다. 100만 원이든 10만 원이든 몇십만 원이든 시드가 있다 하신다면 제가 산 거 사세요. 왜 그렇게 말씀을 드리냐면 이 썬더코어에 여러분들이 지금 막 물 타서 그냥 존버를 하는 것보다 그 시드로 여러분들 다른 거 사셔서 빨리 불려 나가시는 게 좋으니까 지금 여러분들 비트코인 어때요? 너무 좋잖아요. 비트코인 지금 7천만 원까지 돌파해준 상황이에요. 이 구간에서 살짝 루즈해진 부분들은 있지만 질주는 어느 정도 쉬어가야 됩니다. 이 쉬어가는 걸 너무 나빠하실 필요 없어요. 저는 쉬어가서 너무 다행이라고 생각할 정도로 마음에 드는데, 자, 일단 이렇게 시장이 너무나도 좋기 때문에 사람들이 불안해하실 수도 있죠. 아니, 남들은 다 돈 벌었다고 하는데 나는 왜 이런 거야? 내 평단은 왜 이렇고 나는 왜 고작 이런 포트를 가지고 있는 거야? 생각하시겠죠. 지금 시장이 너무나도 좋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이 지금 돈 못 벌면 안 돼요. 그래서 제가 안타까운 마음에서 말씀을 드리는 거고, 이렇게 지금 소외됐다가 한번 그냥 들어온 코인에 목매지 마시고 조금의 시드라도 있다면 빠르게 올라갈 수 있는 코인들 잡아서 지금 장에서 수익 빵빵하게 내놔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 썬더코어를 다시 바라봐도 늦지는 않아요. 이해되셨죠? 그래서 지금은 일단 관망하셨으면 좋겠고, 제가 말씀드리는 타점에서 그때 물 타시는 게 좋을 겁니다. 제가 이 타점을 왜 말씀을 드리냐면, 저는 차트만 항상 보지 않는다라 그러죠. 썬더코어의 어떤 뉴스, 종목에 대한 뉴스나 커뮤니티 반응들 뿐만 아니라 실질적으로 이런 썬더코어를 핸들링하고 있는 세력들의 힘을 봐요. 세력들의 평단가를 기준으로 타점을 잡습니다. 이렇게 잡았을 때 나의 수익률과 승률이 같이 올라간다고 생각해 주시면 되는데, 제가 저 세력들의 평단가를 기준으로 잡았을 때 체인링크와 스택스, 비트토렌트 세 개 지금 보유하고 있는 게 전부 수익 중이고요. 체인링크와 스택스는 목표하고 있는 수익률이 있기 때문에 일단 계속 홀딩하고 있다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계속 강조를 드리고 있고, 오늘 진입한 코인이 바로 썬더코어보다 훨씬 더 매력적인 코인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제가 진입을 했고요. 자, 이게 왜 매력적이냐면 썬더코어는 지금 이 거래에 살짝 밀리면서 지금 세력들의 동향을 살펴봤을 때도 약간 아리까리한 부분들이 있어요. 뭔가 확실한 게 안 왔어. 확실한 세력들의 시그널을 제가 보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시그널이 없는 코인들을 굳이 매수를 할 바에는 여러분들도 제가 산 코인을 사시는 게 지금 수익적인 측면에서도 더 좋으니까 따끈따끈한 거 사시라고 강조를 드릴게요. 자, 그 코인이 어떤 코인이냐? 바로 이 코인입니다. 돌파 코인인데요. 자, 제가 돌파 코인이라고 네이밍을 해놓은 이유는 세력들이 이미 한 번 해줬었고 두 번 해먹었었던 코인이에요. 그런데 이탈이 다는 안 됐거든요. 자, 그런데 지금 이 구간에서 바닥 잡으면서 다시 한번 돌파 시도를 하고 있는데, 지금 구간이 어떤 구간이냐면 과거의 세력들이 한번 지저분하게 놀았었던 그 구간을 제대로 돌파 노리고 있는 타이밍입니다. 따라서 저도 이 돌파 시그널을 받고 세력들의 어떤 의도를 보면서 들어갔기 때문에 오늘 매수를 진행을 했고 마이너스 1% 정도 되어 있는 상태인데, 여러분들 제가 물렸을 때 사시는 게 더 좋아요. 그래야지 여러분들도 더 크게 수익 내니까. 그래서 지금 제가 물려있는 이 돌파 코인 여러분들 지금 사셔야 됩니다. 그래서 썬더에 물려있든 말든 일단은 그건 좀 냅둬 두시고 제쳐두시고 이 코인으로 매매하시면서 계좌가 빨리 불어나는 그 짜릿한 기쁨을 느껴보시기를 바랄게요.
자, 지금 이 돌파코인은 상방으로 지금 구간에서 약 20% 정도 열려 있고요. 상방, 이 구간에서 다시 한번 자리 잡는다라고 한다면 50% 더 열려 있는 코인입니다. 따라서 제가 목표하고 있는 그런 수익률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사셔야겠습니다. 받아가시는 방법 간단합니다. 010-2488-3215번 제 개인 번호인데요. 이 번호로 구독 인증 하나만 해주세요. 구독 인증을 받는 이유는 유료방 업자들도 이 코인 유튜브를 다 보고 있기 때문에 이 종목이나 타점을 가져가고는 합니다. 저는 근데 굳이 유료방 업자들한테 제가 어렵게 발굴한 이 세력 코인들 타점 공유하고 싶은 마음 없어요. 그런데 구독 인증해주시는 찐 구독자 여러분들, 정말 함께하고 싶다라는 의사를 비치시는 여러분들과는 함께하고 싶기 때문에 제 개인 번호를 띄워놓고 인증해주시는 분들께만 이 세력 돌파 코인 보내드릴 겁니다. 2488-3215번으로 구독 인증해주시면 되는데 구독 인증 어렵지 않아요. 그냥 세력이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아, 이 영상을 시청해주신 구독자 여러분이구나 생각하고 제가 이 세력 돌파 코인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모자이크 해놨었던 그 돌파 코인 궁금하신 여러분들은 세력이라고 남겨주시면 됩니다. 제가 한 분 한 분 확인하고 전부 다 발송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소액으로라도 저코인으로 매매를 한번 해보시고 썬더코어는 일단 스톱, 일단 관망입니다. 무조건 여러분 관망하시되 제가 이때 들어왔던 세력들을 비교를 하면서 정확한 매수 타점, 매도 타점 다른 영상에서 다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해되셨죠? 무조건 존버하라고 말씀드리지 않아요. 계좌는 내가 확실하게 행동할 때 변하기 때문에 지금 썬더코어는 제가 말씀드린 전략대로 하시기를 바랄게요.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